아니 누구를 살까요? 일단은 누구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걸 정해주.
공격수 호날두 사야지. 호날두 무조건.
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그냥 방탄호날두 무조건 다 호날두예요?
유튜브 한 30배 나오지.
그 정도예요? <laughs> 근데 제가 이거 적어놓은 거 대충 이 후보가 요거거든요.
대하 드라마 거의 불멸의 이순신급으로다가. 즐라탄은 안 된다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즐라탄은 뭐 좋다고 좋다고 하시는 형님들 다 스쿼드 들어가 보잖아요.
예.
그럼 다 공격수 누군지 알아요?
누구요?
호날두. 즐라탄은 체감이 개쓰레기예요 진짜. 물론 어그로는 끌리겠지만 선생님이 재미를 못 느낄 거예요. 나는
즐라탄 재밌지 않아요? 즐라탄 슈팅도 존나 세던데.
근데 개느리니까.
아니 근데 누구를 살까요? 일단 무조건 호날두예요 그러면? 네.
호날두가 들어오는 게 제일 이쁘긴 하지. 나는 개인적으로 챔스도보다 방탄두를 좀 선호하는 게, 또 이제 방탄도 기본적으로 좀 성능이 되는데 또 이제 왼발이 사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좀 줄 수 있는 웃음 포인트들이 가득하다.
예.
휘장도 이러면서 막 짝발도 막 이렇게 하면서 막,
<laughs> 아니 왼발도 이 정도면 오지.
사실 이 정도면 오른발이 8, 왼발이 7 정도는 되는 거지.
그래요. 아 근데 저는 얘도 좀 바꾸고 싶긴 하거든요.
포그바 바꿀 거면은 그럼 이거 BOE 이 정도는 올려줘야지 적어도.
이성형을 정리해야 돼요 이럴 거면. 돈이
왜냐면은 항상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 돈이 아니 뭐야.
세상에 영원한 건 없어요.
아니 그니까 그쵸. 예.
원컬럼맨은 사실상 거의 없는 수준이고, 이 프로
예, 예.
김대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우리는 돈을 찾아 떠나가야 되는 거야.
메뉴 레전드 고기 찰끈 형님 어때
아, 맞지.
보내줄 때는 과감하게 보내주고 그게 프로의 세계다.
상호형?
냉정하게 가야 된다. 우리는 너무 정에 휘둘리면 안 돼요 형님.
아, 내가 난 지성이 형도 워낙 좋아하니까 내가.
그러면은 가슴에 묻어. 그래, 가슴에 묻어.
그럼 이적시장
평생 기억하면서 살아.
별똥나물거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보내는 주지만 그냥 내 진짜 가슴속에 기억하면 지성 형도 날
지성이 형이 알 가고 싶다.
언젠간 다시 만나요 형님 이렇게 묻어두는 거야.
혹시 그럼 한국 팀을 하는 <laughs> 김민규.
우선은 성능적으로다가 뭐 이제 검증이 돼 있으니까 매국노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laughs>
아, 네.
상호씨 제가 도와드릴까요? 키읔키읔.
어떤 걸요 형님? 저 형님 얼마 전에 200만 원 현질해 주신 형님이야.
현질이연.
육하원칙을 언제 어디서.
아,
가볍게 100부터 가자.
아 지금 혹시 지금이요?
라이트. 오케이, 아니겠지 설마. 아이, 야 오늘 어떻게 그렇게 하셔? 오늘은 아니겠지, 다음이겠지.
어머머머머머.
아 있나요?
와, 야!
바로 10만원짜리 시원하게 5개 다다다다닥.
바로
뾰로롱.
그러니까 원래 인생을 살 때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돼.
네.
박정희님 별풍선 10개
목표를 가지고.
목표
감사합니다.
공성편, 잔여송편 36개 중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서는 우리가 많은 거 안 말하고 한 개만 먹읍시다.
한 개만.
계속편 딱 두 개. 홍성편 이거는 16개니까 3개인데
3.5. 3개 같은 4개로 해. 그래야 기분 좋으니까.
3개에서 4개인데 4개면 더 좋고, 그렇게 해서 총합이 7개 나오면 돼요.
예. 네. 7개 나오면은 아, 난 나올 것 같아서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나는 또 난 송편 떡집이잖아 또.
왜냐면 목표가 아쉽지 않나. 내 입장에서.
어?
저희 할아버지도 방앗간 하셨었거든요 예전에.
난 서라벌 떡방 진짜로.
저희 왕궁 방앗간 예전에.
서라벌과 왕궁 한번 가보자고.
예.
이런 거는 그냥 뭐 봉훈 씨는 느낌 오는 데가 있나?
이 세 번째 줄에 다섯 번째 어떤가.
일단 여기라 그냥 한다.
나는 적어도 A는 드려 형한테.
아. <laughs> 비가 나왔고 친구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보통 끝에는 잘 없어. 근데 끝에서 이거 위에 요런데 숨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가 B를 뽑아서 나도 B를 뽑았고 이제부터가 시작.
호흡이 좋다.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아니 근데 나는 이 꿀성표도 확실히 알아. 동서남북을 정해서 4개면 이쪽 4개, 이쪽 4개, 이쪽 4개, 이쪽 4개 어디 갈 건지만 선택하면 돼.
저는 좌측 하단. 그래서 거기
멘트 받았어. 나 너 믿고 간다. 된다니까 봉훈아?
좋아하지 마. 목표 이뤘을 때 웃어.
알았어.
범인은 똑같은 곳에 나타나. 좌측 하단.
좌측 하단.
<laughs> 코난 스타일, 코난.
그 이번에 좌측 하단으로 올 몰빵 한번 가봐.
오케이.
좌측 하단 믿는다.
오케이. 어? 흐름이 똑같은데? 오?
너 범인은 나타난 곳에 나타난 곳에 나타난다.
범인은 너다! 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옆 동네 나타날 수도 있잖아.
이 자식 잠적했네. 이번에 좌측 상단일 것 같아.
여기일 것 같아?
네, 왠지.
자, 어느 동네로 한번 가볼래? 강북이야 강남이야 정해.
신림 쪽 좌측 하단 이번에도.
좌측. 오케이 좋아.
아!
자 요쪽은 여기도 똑같이.
이 친구는 뭔가 강북 멋쟁이 스타일이다. 우측 상단.
우측 상단이면은 저기 남양주 쪽인데?
남양주 쪽.
남양주 쪽? 남양주 가자!
딩!
우와! 아 있어 있어 있어.
아, 됐어. 좋아하지 마, 좋아하지 마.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여기가 이제 위례 쪽 아닌가?
여기 양재 쪽으로 갑시다, 이번에 양재. 양재.
양재로 한번 가보자.
양재 슛!
우와! 역시 풍순이 좋아 확실히.
풍수지리가 중요해, 여러분들. 관상학으로 가자, 이번에 관상학으로.
관상학으로 가봐.
관상학으로 가면 우리가 봤을 때 조금 더 볼이 조금 볼록 튀어나온 애들이 있을 거거든요. 지금 보면은. 잠깐만.
좀 욕심 그득하게 생긴 새끼들. 저 두 번째 줄에 세 번째 놈 저거 욕심 가득해 보이는데 왜?
얘? 잠깐만. 얘 황달 왔다. 볼 너무 놀았다. <laughs> 탐관오리야, 탐관오리 스타일.
가봐 진짜 이거 한번 떠줘야 돼. 자! 아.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이 5대5 싸움만 이기면 우리는 맞출 확률이 올라가. 우측의 기운이 강해, 좌측의 기운이 강해.
좀 더 확률이 높지 않아.
너가 딱 얘기해봐.
오른쪽.
그럼 여기서 세 개 중에 고르면 돼. 3분의 1이야. 가위, 바위, 보야. 뭐야?
나 완전 like 바위. 남자는 주먹.
남자 주먹 여기야. 내가!
그렇지.
반으로 갈랐을 때
뭔가 밑에 애들이 좀 와꾸가 화사한데? 밑에 애들이 좀 화사해.
근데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아.
와, 완전 관악산 계곡 스타일이네.
이쪽 봐봐.
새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가보자 이제 시원하게 그냥. 이런 거는 그냥 뭐 안정.
진짜 안 좋아. 안 좋은 거야. 그냥 불 나오면 고마운 거야.
아 그냥 아예 불 안 나와. 아 이거 이 쓰레기 깔게요 쓰레기 이거. 뭐 나올라면 나오고 나오고 말람 마셔. 뭘 쪼개 이씨.
그래도 야, 이가 되게 고르시다. 라미네이트 하셨나?
요거는 조금 요거 한번 가볼까?
이거는 좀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진짜 좋은 건데?
그래서 뭐 새우 3카 같은 거 한번 떠준다면.
오!
발만 좀 볼까?
발만. 어? 날쌘돌이야. 지금 보니까 발목 보니까 윙어야.
손흥민이잖아! 손이잖아 이거!
어? 반다이크다. 이거 비싸. 이거 비싸.
3카 얼마냐? 한 200억?
이거 진짜 비싸.
쭉! 아! 어? 아, 씨, 아, 나 600억인 줄 알았어! 에라이? 뜨지 마라. 뜨지 마라, 그냥.
그냥 나중에 좋은 것도 여기서 뜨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뜨지 마, 뜨지 마. 아, 뜨지 마.
편하게, 편하게.
아이, 바레씨. 뜨지 마, 뜨지 마. 뜨지 마.
베컴 아니야?
오, 베컴 3파다 이거. 진짜로.
아, 아니잖아. 이씨. 기대 안에 불꽃 아, 여긴 안 나와요.
잘 안 줘, 여러분들.
그냥. 잠깐만.
LN 말디니 은카?
LOL.
아니, LN 시즌이라니까.
LN 아니야.
LN이라니까 자기야.
야, 밟아. 축구 존나 잘하는 발이잖아. 호돈신 발이잖아.
44.
어?
아니 위통수만 봐, 위통수만. 머리. 야, 이거 축신이다, 축신.
아, 잠깐만, 이거.
머리 약간 똥머리 아니야 이거?
어? 졸라잖아. 프란치스코 졸라.
이거 얼마야 그러면은?
손흥민이잖아.
어? 야, 근데 그거 알지?
가능.
이거 몇 강 팩이야?
금카까지 나와. 금카 117까지.
금가까지 또.
80 얼마네. 근데 잘 떴다.
와, 근데 야, 106이잖아. 와, 이거 만약에 그냥 고강 떴으면 진짜 인생 역전 아니냐?
뜰람 뜨고 말람 말고.
아, 그냥 그런 마인드로 갈래? 아, 세 개 다 깔래 나 그냥. 뭐 뚫람 뜨고 말하면 말하라.
말람 말아 이놈들아.
아, 뜨지 마, 뜨지 마, 불 뜨지 마. 안 가려, 가리지도 않아. 오늘의 주인공 입장이요.
여거 최소 장당 60억 이상은 먹어야 돼.
이게 확률이 6%야. 6, 5, 30이야 이거 솔직히 말해서 30%란 얘기야 이거는.
계산을 되게 족같이 하신다.
근데 나는 진짜, 나 진짜 많은 거 안 바래. 6강만 아니면 된다는 마인드.
나도 솔직히 6강만 아니면.
8강 내놔, 8강 무조건 뜨세요. 나 이런 욕심 나 역사한테 안 부려.
근데 6강은 진짜 쓰레기라서 그래. 우리가 기분이 나빠 그냥.
이게 47%에다 6%가 합쳐지기 때문에 사실상 7, 8강이 뜰 확률이 반타작이 넘어.
53. 그러면 우리가 이겼다 이 게임. 나는 그냥 보지도 않아.
이겼어 이 게임. 착!
그렇지.
이거야.
동타는 그렇지.
착! 3개 중에 6강이 나올 확률은 3분의 2. 가위바위보로 치면은 우리가 2개의 패를 갖고 있고 상대는 하나의 패를 갖고 있어. 우리가 지겠냐? 지겠냐고! 씨발 졌다.
졌으니까 이제 선수 교체해야 돼.
자, 가만 내가 일단은 그 커피 갖고 올게.
프로레슬링도 태그매치에서 선수 교체한다고. 오케이. 나이스! 와, 씨발 금카!
아, 7강 나이스. 나이스.
자, 편하게 해, 편하게. 편하게.
갖고.
봐봐. 오, 첼시다.
어?
이거 옛날 사람 신발이야, 여러분들.
얼만데? 호돈 얼만데?
600억 한 700억 그 정도 할 것 같은데? 이거는 먹었다 우리. 헤어스타일부터 보자, 헤어스타일부터. 어? 잠깐만, 호돈이다. 진짜 호돈이다. 야, 진짜 호돈이야!
잠깐, 야 500억이야!
진짜로, 진짜 호돈임, 진짜로! 아, 누구세요? 누구신데?
아니 호돈이라며! 아니 눈이 호돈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떴으니까 나는 그냥 지금부터 착 가릴게.
와, 느낌 있다. 신발 느낌 있다. 야, 이 형님 현역이야, 현역.
와.
나이키. 캡 7카다. 오! 존나 비싸다, 이거.
어?
제라드다. 제라드랑 똑같다니까, 지금.
야 진짜야 이거. 봉훈아, 봉훈아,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봉훈아.
제라드야.
라커룸에서 신발 야 축구 봐봐.
잠깐만.
잠깐만.
저 진짜 죄송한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야, 대통령이다, 링컨 대통령.
나 태어나서 토마스 링콘이라는 사람을 처음 봐.
왜? 슛!
아, 이 형님 매과이어.
<laughs> 아니야? 아, 개소리 하지 마. 오! 박지성이잖아!
손흥민 머리 이렇게 넘기고 손흥민 이렇게 넘기고 머리 넘기고.
박지성이잖아.
손흥민이라니까.
야, M자 안 돼? 야, 레반이라는데?
이게 M자가 어떻게 레반이야? 와! 40kg.
<laughs> 나이스. 야, 일단 나이스. 어? 바란이잖아. 아, 이 새끼 누군데? 잠깐만.
카제미로 한번 보자. 카제미로. 딱.
아니, 머리가 다르잖아, 이거는.
하나, 둘, 셋, 슛. 골로 자다크?
새끼야, 너 누구세요? 졸라는 오카 만들어서 팔면 되겠는데?
이거는 근데 해야 돼.
뭐 붙이면은 그냥 뭐 80억 버는 건데 사실상. 아, 여러분들 나는 오카 실패해본 적 없는 거 알잖아. 내가 터진 거 봤어? 터지는 거 봤어? 큰 거?
뿅.
아이, 나는 안 터져.
그렇지.
나 오카는 안 터져. 4에서 5는. 응?
야, 애교형 이상형 말해봐.
했는데. 아, 망상 그만하세요. 내 이상형?
이상형은 나지.
키 크고,
키 크고 잠깐.
오, 키 크고,
좀 안 말랐으면 좋겠고,
안 말랐으면 좋겠고,
어, 말랐으면 좋겠고,
착하고,
착하고,
하고,
나잖아.
밥 잘 먹고,
밥 잘 먹고, 와, 씨.
잘 먹고,
나잖아.
도박 안 하고.
도박 안 하고, 찾았다.
힘내라 얘들아님 별풍선 10개
찾았다.
누구?
감사합니다.
누구?
채팅방 뒷별이네 애교형.
박투신이네.
아, 도박은 안 해요, 나.
맞지?
아, 뭔 소리야?
난 투자를 하는 거지. 나 투자를 하는 거지.
아, 누구야?
키 크고 안 말랐고 착하고.
나 도박은 안 해.
야, 안 말랐으면 좋겠고, 너 그럼 왜 이상호 살 빼라고 눈치 줘?
인정.
내가 언제?
<laughs> 너 왜 이상호 옆에 있으면 아우 냄새 뭐 이런 거 해.
러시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절대 잘생겼다고는 안 하는데.
아니, 무슨 소리야. 그런 말 한 적 없어.
아니, 근데 한 번씩 겨드랑이에서 시큼한 냄새가 날 때가 있긴 해.
<laughs>
<laughs>
뭔 소리야.
폭로 아니고 이제 이상호랑은 룸메이트니까 애교형이 사귀는 사이는 아니에요.
친해요, 저희 친해요.
그냥 쉐어하우스 느낌.
권상현 오늘, 야 잠깐만, 여기서 오늘 이기는, 여기서 지는 놈이 나랑 뭐? 뭐야, 방금 좋았는데.